짜잔, 이렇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템창 정리 일단 해줍시다.
어,
일단 spawner 가서 작업을 이제 할 거니까 잠깐만 작업할 거 좀 챙겨주고. 됐다. 날아가자. 이제 그 spawner를 어떻게 할 거냐면 그쪽에 지금 지옥문 하나 있거, 지옥문 하나 일단 틀만 만들어 놨거든. 이제 그쪽 지옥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지옥문으로.
좀 머니까 이렇게 날아가기도. 지옥으로 하면 한, 한 칸에 팔, 팔 칸이니까.
음,
아, 음, 여기 위에 포켓루트 하나 있거든.
그러네? 어, 나 여기 예전에 와봤는데 왜 몰랐지?
여기 위에 포켓루트 그 빛나는 거 하나 있어.
봐봐요.
어, 야. 아무튼 작업점에 도착했습니다.
한 칸으로 살았다. 이게 안 통하지 않나?
뭐야, 너 어디 있니?
아래, 아래, 아래에서 피일로 살았어.
그 위에 올라올 거면 날아서 올라오세요. 애들 선십이라서 계속 시비 걸리니까 조심하고. 지옥문 완성. 일단 나는 지옥 가서 이거 작업 좀 하고 올게.
올라가자마자 죽을 뻔했네. 지옥에서 살아오다.
헐, 조졌다.
왜 나는 몰랐지? 왜?
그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지옥문이 겹쳐졌다고 해야, 해야 되나? 설명을?
아, 근처에 있어서.
어, 무슨 뜻인지 이해했지.
어, 바로 이해했어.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그냥 가도 딱히 상관없잖아.
안 돼. 이러면 안 돼.
근데 그 학습장치 주고 가셔야죠.
아유, 저도 이미 키울, 아, 저도 캐릭터는 키울 거라서.
길이 걸어라.
아씨, 이걸 집으로 와버리네.
음, 한 칼이었으면 키우는 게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지?
길을 걸어줘.
분명 지옥에 있는 가까운 포탈, 그 일정 블럭 내에서 가까운 포탈을 찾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이러면 내가 obsidian 열 개를 더 캐서 지옥에다 포탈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그런 거 맞는 것 같은데, 이러면 일단 날라가서 학습장치 두고 갈게.
음, 오케이.
거기 여기 위에 이거 제대로 작동돼?
그런 거 같은데?
한 마리 잡고 나면 계속 소환되고 소환되고 이러나? 그래야 되는데.
음, 두 마리 아까 있었는데.
고트 일단 한 마리 잡아보자. 이렇게 잡고 나면 소환이 돼야 되는데 된다. 오케이, 소환 계속 된다.
배고픔 존나 빨리 가네.
아씨, 잡템 엄청 많이 준다.
음, 별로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배고픔이 벌써 달아.
암, 아무튼 뭐 이렇게 대충 진짜 계속 할 만한 거 생겼고, 여기 학습장치. 그러면 나는 작업하러 갈게.
쫄막? 오케이.
아, obsidian 작업해야지. 어, 죽나? 안 죽지. 오케이, 나이스. 레리바 죽여. 필요 없어. 아, 필요 없어. 좌표 적어놓고 가야 돼. 마이너스 일공사육 육칠에 오이오사. 이걸 나누기를 팔을 해야 됩니다.
싸워주지 않는 이대로.
집으로 왔으니까 양동이를 챙겨서, 에, 물양동이도, 아, 그래, 이렇게 일단 물부터. 일단
여기 싸우고 있는데,
어서오세요. 아야, 포켓몬 집어넣으면 어떡하니. 아까 용암 있던 쪽으로 갑시다. 용암이 여기 있었지. 네, 신기한 거 무엇인가요?
어, 한 번에 안 죽었네. 또 끝없는 음,
일, 구 개, 열 개.
둘이 싸우고 있네.
참으로.
어? obsidian만 캘 거였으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네. 물 두 개를 풀 생각이.
아, 이거 mob spawner에서 나온 애들끼리 싸우고 있는데?
아, 그거 빨리 안 잡, 아, 그거, 어, 맞아. 애들 시비 열심히 잘 트더라. 기다려야 돼, 그러면. 아니면 다른 층 가가지고 놀던가.
다른 층은 너무 조그만
어, 깜짝이야. 하... 팔로우 감사합니다. 물 대신 이제 용암 붓고, 야, 피피에이도 집어넣어놓자.
그러자는 거지?
오케이, 이제 물 다시 퍼. 이렇게 하고, 오케이, 피피에이 넣어놓자. 네, 왜 그러시나요?
음.
오케이. 네, 염료들도 치료기. 혹시 이거 염색되나? 염료 초록색은 이거, 하, 이거 해야 되지. 염료 딱 바로 뽑아, 뽑아볼 만한 거. 야, 잠깐만, 이거 빨간색이잖아. 양귀비 말고 노란색 없나? 젠장 없다. 선인장을 그러면 빠르게 태워보자. 되는 거 같은데? 뭐 선인장 태워놓고.
그란돈?
오? 야, 여기 그란돈 떴음.
그란돈? 너, 니, 니 거기?
어, 빨리 와. 나 저거 못 잡을 것 같아. 난 다른 작업해야 돼.
그란돈이면 물속 아니면,
그 너 거기 포탈 안, 포탈 있지, 포탈.
응.
포탈 타고 다시 타고 와. 그럼 집이야.
아, 니네, 니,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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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거기야?
사막, 사막. 그 신전, 신전.
그 사막 근처에 있을 거 아니야?
어, 바로 있어, 바로 있어.
아, 여기 아르세우스 신전?
어.
신전도.
바로 바로.
<laughs> 절반대.
설마. 응? 디스. 아, 맞아. 아, 그렇구나. 이거 되는구나. 와, 대박. 신기한 거다. 와, 시, 야, 신기한 거라는. 와, 신기한 거 알려줬어.
뭐,
그 치료기나 피씨 있지?
어,
그 염색됨.
헐.
<laughs> 염료 들고 우클릭하니까 돼.
그란, 오.
아무튼 이렇게 지금 둘이 만났으니까. 그럼 나, 어? 잡냐?
응? 잡았다.
아닌데?
아씨.
<laughs>
응?
못 잡았는데?
야, 이거 원래 세 번 똥똥, 똥똥, 똥똥 잡히는 거 아니었어? 세 번, 세 번 똥똥 하면 잡히잖아.
한 번, 두 번, 세 번 튀어나옵니다.
어이가 없네? <laughs> 어이가 없네.
Y를 눌러서 관전합니다. 하이퍼볼을 던졌다.
아,
아, 빨피. 맞아, 나도 아까 그, 어우야.
아, 레전드. 야, 원콤.
그란돈 지진. 야, 땅속성이구나. 이야, 땅속성.
아이, 그럼.
그란돈 잡냐. 열심히 싸운다. 하이퍼볼을 던졌다. 안돼.
와, 지진 한방 컷.
안카리아스. 비조도 믿는다.
에이씨, 에 스킬 쓸 뻔했어.
야. 아, 잠깐. 아이, 망했다. <laughs> 씨, 이거 뭐야. 이거 뭔 버그야.
야, 볼 세 개만 더 던져보고, 안 되면 내가 죽을란다.
어, 저거 피 다시 깎아야 돼.
어, 다시 깎아서 헛딸피로 만들어야 돼.
오씨, 이거 안 보여. 지옥문이 여기 있으니까 한번 지옥을 가보자.
예.
청크 로딩 다시 해줘서 고쳐질 것 같다.
아니, 아니, 닌텐도에서 세 번 똥똥똥똥 하면 잡힌다고.
오케이.
뭐야, 이거.
<laughs> 그러면 일단은
어, 무장전은 지진 안 통하지, 맞아. 비행이니까.
좌표를,
레전드네. 아, 나 하이퍼볼 좀 몸뚱아리 넣어줄래?
아, 내가 그런 노가다를 해야 된다니.
이거 약간 잡힐 것 같아.
맞아, 무장조 비행, 비행 포켓몬이라 지진이 안 먹히지.
지진이 안 통해.
어.
아직?
아, 아, 왜?
진짜. 와.
저 못 잡아.
아, 근데 이거 그거 알아?
뭐?
얘 기술이 없지.
어.
다 해야 한다.
아, 리얼임?
기술이 없으면 몸뚱아리 박아, 그냥.
실합니까? 육백오십육이니까 이쪽으로. 아무튼 저쪽으로 가야 된다는 건 맞네. 보자. 날라갑시다. 다시 좌표 검색. 아니, 검색이래. 잡 치고 마이너스 백삼십에 육백오십육 그리고 육십칠이면 조졌는데?
상상이 빡.
쉣. 공중에다 만들어야 돼.
공중이에요?
육십칠. Y좌표는 맞춰, 맞춰야지. 그래.
지금 볼 한 사십 개 쓴 거 같은데.
계속 써. 네가 만들어. 그리고 다시 여기까지. 그리고 백삼십.
아, 자해했어, 이 새끼!
죽었냐?
자해했어.
자수정이요? 집에 자수정 있던가?
혼자, 내가 박아놨어, 여기.
아, 맞아.
충전기.
자수정이 있다. 내 자수정 있어요.
내가 박아놨잖아.
자수정 어디다 쓰는? 자수정으로 가보. 아, 그거 그거 로켓단 나오지, 로켓단.
좋겠다.
어.
나 지금 서버 멈췄냐?
이러면은 짜잔 하고 성공적으로 오게 됩니다. 오케이.
서버 멈췄구나.
포탈 만들었어.